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오늘 이십삼 일의 날씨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고 대부분 지역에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다는 기상청의 예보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지이십 불참 속에 더블유티오 기능 회복이 모두의 이익에 부합한다는 뉴스를 전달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십 일 현지 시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개막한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정상회의에 참석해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의 기능 회복은 우리 모두의 이익에 부합한다고 밝혔으며 미국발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되는 상황에서 자유다자무역의 회복 필요성을 강조하고 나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대통령은 이날 남아공 요하네스버그 나스렉 엑스포센터에서 열린 지이십 정상회의 첫 번째 세션에서 성장 잠재력 제고를 위해 예측 가능한 무역투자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며 이같이 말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대한민국은 내년 아프리카에서 개최되는 더블유티오 각료회의 성공을 위해서 적극 협력할 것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울러 대한민국이 선도해온 투자 원활화 협정이 내년 더블유티오 각료회의에서 공식 협정으로 채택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했네요. 이번 지이십 정상회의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참석하지 않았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지이십 회의 창설 이래 미, 중, 러 삼 개국 정상회의 모두 불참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특히 자국 중심의 보호무역주의를 중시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이십에 불참한 가운데 이 대통령이 다자무역체제 기능 회복을 역설한 터라 더욱 주목되며 트럼프 대통령은 남아공이 백인을 차별했다고 주장하며 이를 불참의 명분으로 내세웠지만 자유무역과 다자주의 외교를 꺼리는 특성이 여실히 드러났다는 평가가 나온 것이라고 하네요. 주요국 정상이 불참하는 상황에서도 이 대통령이 지이십에 공을 들이는 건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다변화, 다각화해 나갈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해 따른 것으로 보이며 다자무역체계 복원을 위한 여건을 조성한 데 앞장서 경제동맹의 폭을 넓히겠다는 복안이라고 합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브리핑에서 미국이 지이십에 참석하지 않은 것은 다자주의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건 아니겠으나 우리는 어떠한 여건 하에서도 국제적인 다자 외교 무대에서 역할과 기여를 하려고 한다며 참여하는 나라들과 무역 원활화, 무역 기회 창출을 도모하겠다고 했네요. 이 대통령은 이날 회의에서 포용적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해법으로 성과 중심 재정정책과 개발도상국 부채 취약성 완화, 개발협력 효과성 제고 등을 위한 노력 등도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 대통령은 개발도상국의 경우 과도한 부채 상담으로 성장을 위한 투자 여력이 제한돼 지속 가능 성장의 동력이 약해지고 있다며 성장 잠재력이 큰 분야의 자원을 집중해 부를 창출하고 부채 비율을 줄이는 선순환 구조로 경제체제를 바꿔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의 미래성장 분야에 투자해 총생산 증가와 장기적 부채 비율 감소를 도모하는 성과 중심의 재정정책을 추진하고 있다고 했네요. 개도국 개발 효과 극대화를 위한 국제협력의 중요성도 언급했고, 이 대통령은 앞으로도 다자개발은행 개혁 노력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다며 개도국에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회원과 긴밀히 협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금 우리는 지속 가능한 미래로 함께 나가기 위해 연대해야 한다며 대한민국은 지이십의 일원으로 책임과 역할을 다할 것이며 모두가 기회를 누리는 포용성장을 추구하고 소외되는 국가가 최소화되도록 하겠다고 하는 뉴스를 케이비씨 코리아 복음방송에서 보내드렸습니다.